집대성.
오늘 드디어 로제님 오신 거.
너무 긴장돼 사실. 네, 너무 긴장돼.
로제님은 좀 아시나요?
식구죠. 좀 애매한 상황 사이죠 사실. 너무나 오래 같이 있었지만 또 서로 바쁜 관계로 추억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은. 유일한 기억은 그냥 그 블핑 신인 때 일본 활동할 때 제가 일본에 있었어가지고 같이 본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그러나 또 안 친하다고 볼 수는 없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도대체 어떻게 풀어갈까 저도 궁금하고. 이야! 로제! 이야! 로제! 그녀가 왔습니다! Long time no see! 재영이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 집대성! 집대성! 촬영 스타트! 저는 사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인생 처음입니다. 이렇게 좋은 노이로제는 없었어요, 제 인생에. 바로 로제가 왔어요!
직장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제입니다.
야, 아, 정말 맘 같아서 평생 이 노이로제 속에 살고 싶어요.
<laughs>
진짜. 아,
오빠 왜 이렇게 웃겨요? <laughs>
잘 지냈어?
네.
어머어머머.
<laughs>
요즘 바쁘지?
좀 바빴어요.
야.
와, 오빠 머리가 더 찰랑찰랑해지셨네요. <laughs> 네.
오빠 머리가 찰랑한 이유가 오늘 정확히 있거든.
왜요?
모에브 아누카틴 샴푸가 드디어 또 찾아왔습니다. 2회 출연의 증거죠. 우리 배지도 달아줬습니다. 예, 우리 지용 형도 아직 못 단 우리 그 배지를 우리 아누카틴 샴푸가 달아버렸어요. 지난번 때 사실 선물 받은 거 저도 써봤는데 진짜 좋아요. 향도 고급스럽고 그리고 그 임산부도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성분도 순하고 또 적은 양으로도 거품도 잘 나더라고요. 거기다가 또 이런 좋은 샴푸에 맞춰서 또 어마어마한 신제품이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모발의 속과 겉을 모두 영양으로 꽉꽉 채워주는 인앤아웃 케어 모에브 아누카틴 헤어 오일 에센스가 또 출시가 되었습니다. 헤어 오일 바르면 손 끈적끈적한데 뭐 이거는 뭐 이 잔여감이 없어요. 그냥 굉장히 싹 흡수돼가지고 샴푸만큼 향도 고급지고 좋다. 거기다가 열 손상 보호와 모발 볼륨 지속력 임상 테스트를 통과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스타일링 걱정이 없어요. 예, 바로 이거를 샴푸하고 업스타일 바로 가능합니다. 예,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풍성한 할인 혜택을 준비했으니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세요. 아니 뭐해? We have to 뭐해?
저 필요해요. 탈색모여가지고.
탈색모에 너무 좋지. 이따 하나 줄게.
오케이.
집대성. 오늘 또 고깃집에서 예, 또 고기를 먹으면서 삼겹살 소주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아, 소주요? 저 소주는 소맥.
아, 소맥파야 또?
저 소주 혼자는 못 먹어요.
아, 둘인데?
에?
<laughs> 소주만.
아니. 소주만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소맥으로 갑시다 그럼. 근데 어떻게, 비율도 어떻게 해?
그거부터 따시려고요?
뭐해?
오빠 소맥 잘 모르세요?
몰라.
오빠 당황스러워요.
어떻게?
주실래요?
아, 그래? 와우. 야.
엄마한테 혼나겠다.
야.
<laughs> 엄마가 TV 나가서 술 그렇게 먹지 말라 했는데. 근데 저 한국 와가지고 지금 술 처음 먹어요.
첫 술이야?
네.
와. 짠.
짠.
야.
<laughs> 저희 아파트 한번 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아, 그럼 해야지. 바로 해야지.
대성이가 랜덤 누가 볼 거예요?
태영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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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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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오빠가 해요.
12층.
12, 1, 3, 5, 7, 9, 11.
2, 4, 6, 8, 10, 10. 원샷 하겠습니다.
오!
예.
나이스.
이제 딱 이번에 촬영이 정해지고 나서 우리가 그나마 전 본 게 그 인천에서 본 거잖아.
네. 맞아요. <laughs> 아파트에서.
<laughs> 먼저 고맙게도 오빠 저 아직도 오빠 번호를 몰라요.
네.
<laughs> 이거 기억나요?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살짝 좀 다들 좀 취해 있어서 그런지 막 친한 척 좀 했었잖아요, 그죠?
맞아. 맞아, 맞아. 잘 들리지도 않아 사실.
막 <laughs>
그지? <laughs> 근데 그냥
오빠가 막 조언을 막 해주시고 막 너무 좋은 조언이에요 이러면서 연락처 연락처 이러면서 한 두 번 문자 했었잖아요, 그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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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이런 기회가 다 가지고.
이렇게 그러게요. 제가 특별히 여기에 나가겠다고.
진짜?
네.
아, 이거 채용픽이야?
네, 채용픽이에요.
어머.
뭔가 재밌을 것 같았어요. 왜냐면 저희가 좀 그래도 그 회사도 <laughs> 앉았었고 하니까 좀 재밌지 않을까.
그럼. 그럼, 그럼. 아, 나 그래가지고 그때 오빠 방 안에서 자면서 울었잖아. 너무 고마워서.
울었어요? 와.
아, 진짜 우리 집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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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러면서.
<laughs>
주량은 보통 얼마나 돼, 그럼? 보통 마시면?
그거 좀 <laughs> 친하네요. 저 뒤에서 이러고 있어요.
얼마, 아, 많이 마셔요?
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니에요. 저는 대화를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전 근데 길게, 전 끝까지 있어요. 전 끝까지 있는 스타일이에요.
아, 이런 사람이 정말 무서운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왜냐면 안 변해. 술 버릇도 없지. 있어?
술 버릇이요? 집에 가서 막 청소해요.
저 집에 눈 뜨면은 이래요.
Oh my god, 이거 뭐야?
지금 내 집에 누가 왔다 갔나? 왜 설거지가 다 되어 있고 막 꽃 받았던 거 꽃병에 들어있는데 막 쓰레기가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러면 제가 다 분리수거까지 해놓고 자요. 그리고 막 <clears throat> 세수 다 하고 잠옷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잠옷을 갈아입고 충전 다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자요.
아, 모든 걸 다 하고.
<laughs> 막 새벽 6시에도.
어머머머.
딱 떠요. 그러면 무슨 일이 있었지? 이러면 어? 어, 너무 완벽해.
다 돼 있어, 다 돼 있어.
막 핸드폰, 핸드폰.
어머머. 옆에 충전돼 있어.
어, 네.
100%.
그리고 알람도 다 해놔요.
<laughs> 어머머.
다음날 일이 있잖아요.
어.
그럼 그걸 듣고 일어나요. 그럼 다음날 입을 것까지 다 정리해놓고 자요.
와.
좀 무섭죠? 근데 그게 제가 고민해봤거든요. 왠지 술 먹으면 기분이 좋아. 저는 술 먹으면 기분 좋아지는 스타일이에요.
어. 응, 나도 그래.
저는 술 먹으면 막 웃고 막 <laughs> 그냥 계속 모든 게 다 웃기고 막 행복 그 자체 막 4살이 돼요.
어.
갑자기 4살 저기 4살 로제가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살 로제. 4살 로제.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미뤄놨던 숙제들을 다 하는 거예요.
응. 아, 그 기분에, 그 텐션에.
네, 네.
그래서 그 내 소문을 듣는 것 같은데? 그 새벽에 다 불 꺼져 있는데 한 채만 불이 들어온대.
뭐예요, 오빠?
거기서 막 신나게 누가 설거지를, 신나게 누가 설거지를, 존나 이러고 있대, 설거지를. 그게 로제였구나. 아, 근데 그 괴소문이냐, 난 생각을 했거든.
괜찮았어요. 진짜 웃겨.
마이크를 막 이렇게 하고 알고 보니까 대걸레래. 대걸레 가지고 막 이러고 이게 로제였구나, 그게.
네, 저였어요, 오빠. 아, 근데 저 밥 팠네, 여기. 밥, 예, 예.
밥 시켜줄까? 공깃밥 하나만.
아우, 감사합니다. 밥을 좋아하거든요. 밥 안 먹으면 예민해요.
아, 그지?
네.
그거 나도 있어.
저 아까 좀 예민해지려고 했는데 이따 삼겹살 먹는다는 생각에 정말 기분 좋게 먹었어요. <laughs>
다행이다. 오늘 그래도 오늘 하루 우리 로제 엔돌핀이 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네.
진짜예요. 아, 진짜예요. 이거 좀 꿀 스케줄이에요. 진짜예요. 이게 말이 돼요? 너무 행복해요. 저 오늘 좀 행복한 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 맞아. 사실 근데 요즘 요런 시대가 좀 열렸잖아. 옛날에는 사실 방송하면 진짜 막 싹 해가지고 잘해야 되고 pressure 있고 막 이랬잖아.
네. 그쵸. 네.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편안한 스케줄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chemistry가 아닌가.
아, 그쵸. Chemistry.
여러분들 저 올해 크리스마스는 올해 크리스마스 트리 버리죠. Chemistry입니다.
아, 오빠! 오빠!
어때, 한잔해?
<laughs> 한잔 할까요?
여기 하나 있어.
초반에 거의.
아, 이거 한번 내가 팁을 알려줄까요? 이걸 덜으세요.
아, 뭐가 있어요? 와!
여기다가.
너무 맛있어 보인다. 흰밥 짠다. 아, 죄송해요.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짱이다. 와우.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으면 누룽지가 되거든. 이따가.
아, 진짜 짱이에요. 아, 저 밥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 밥 처음 먹은 사람처럼 매일매일 밥 먹는데 매일매일 밥 먹어도 밥은 맨날 맨날 이렇게.
아, 질리지 않지.
네.
어떠한 로제의 음색과도 같지.
Oh my.
Oh my God!
<laughs> 오케이. <laughs> 죄송해요. 제가 너무 먹나요?
아니야, 좋아. 나도 먹고 싶었어.
너무 맛있어요. 이거 언제 되죠? 좀만 기다릴게요. 이 마늘이랑 청양고추는 없겠죠? <laughs>
혹시 마늘이랑 청양고추 있을까요? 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제가 너무 많은 걸 바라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완전, 아니, 그러니까 입맛이 비슷하네.
아, 진짜 행복하다. 한국 오니까.
나 완전 청양고추 파거든.
오, 정말요, 오빠? 저 청양고추 완전 그냥 홀릭.
야.
한식이 맛있잖아요. 너무 맛있는 음식이잖아요. 근데 청양고추 올리면 네.
배가 되잖아. 맞아. 아, 약간 입맛이 비슷하네.
쏨땀도 좋아하고요. 그죠, 오빠?
진짜 이거 한 땀 한 땀 내가 진짜 손땀 진짜.
베프 아니에요, 베프? <laughs>
형 한번 <laughs> 음악 들어볼까?
한 번. 이거 봐, 빨리 먹어봐요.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늘 토마토가 제일 맛있어요. 맛있죠?
맛있다.
응. 저 지금 이렇게 편안한 거 보이세요? 저 원래 인터뷰하거나 이런 거 하면 밥 안 먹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식욕 폭발.
와. 우리 대한민국에 이렇게 로제의 식욕 폭발시킬 수 있는 MC 있으면 나와보세요, 진짜.
와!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진짜. Yes, sir. I'm one of a kind. <laughs>
와, 진짜 짱이야. 아, 너무 재밌다. 보통 왜냐면 제가 ENFP니까 제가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entertain 시켜줘야 되거든요.
아, 좀 이렇게 해주고.
뭐 웃긴 얘기도 해주고 해야 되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걱정하지 마. 로제야, 오빠랑 있을 때는 그냥 눕고 여기서 잘 때까지 웃겨줄게.
네. 아!
그냥 여기 오빠 이제 그만해요. 웃으면서 잠들 수 있게. 로제야 좋은 꿈 꿔. 이러면서 Have a great dream. 이러면서. <laughs>
오빠 근데 집에 가서 이런 거 막 공부하고 <laughs>
아, 애드립이지. 애들이 공부 안 해, 따로.
아, 오빠 천재 그거 알죠?
아예, 아예.
웃기려면 이게 머리가 좋아야 되는 거. 아, 오빠 머리 좋으신
아예, 왜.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아니. 취소, 취소.
<laughs>
취소, 취소, 취소.
오빠 근데 <laughs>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내가 채영이라 불러도 되겠니? <laughs>
채영이라고 불러주세요.
맨날 혼자만 마셔가지고 그 주량이 사실 뭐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완전 나
신기하다. 오빠 I세요? 오빠 MBTI 어떻게 되세요?
ISFJ.
저는 ENFP예요.
아, ENFP.
사람 좋아해서 사람 때문에 웃고 사람 때문에 울고.
그럼 약간 그 사람과의 관계가 엄청 중요한 사람이네. 주변 사람한테 좀 영향 많이 받고.
그런가?
그지?
주변 사람한테 영향 많이 받아요.
그지, 그지?
네, 정말 많이 받아요.
아, 이런 사람이 곁에 누굴 두느냐가 정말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중요해요.
이 보는 눈이 없으면은 휩쓸려가.
<laughs> 네.
그래서 나중에 본인도 잃는다?
근데 전 보는 눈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
있는 것 같아.
있어요?
있어.
<laughs> 코어 있어요?
코어가 있네. 코어가 있어.
ENFP로서 또 오늘 이제 자면서 코어가 있다 난. <laughs>
짠.
짠, 짠, 오빠 천사해주세요. <laughs>
이 이후에 일정 있어? 없어?
너.
오케이, 오늘 길어요.
<laughs>
오늘 골든벨 울립니다, 제가. <laughs>
오빠 근데 I신데 이렇게 하는 거 짱이다. <laughs> 진짜 대단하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봐봐. 이 몇 명이야, 거의. 지금 방송이야, 진짜. 근데 이분들 정말 나 하나 바라보고.
그러니까 책임감.
내가 한 주 말아먹으면 다음 때 만났을 때 표정이 안 좋아.
네.
아, 맞아.
책임감으로 나오는 이
Responsibility. 오케이? 어?
<laughs> responsibility, 그쵸?
예, 딱 그거잖아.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그쵸.
그 카메라 꺼지면 오빠 바로
<laughs> 그럼 이제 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서 혼자 동굴 속에 잠깐 들어가셔서.
무조건 필요하지. 잠깐 갔다가 이제 혼술 이렇게.
오빠 동굴 속에서 뭐 하세요? 아,
근데 오빠는 주로 레슨 받아.
레슨을 받는다고요? 네?
레슨.
뭔 레슨이요?
뭐 보컬도 받고, 뭐 일본어 받고, 영어 받고, 필라테스.
필라테스 하지 마. <laughs> 미쳤다, 오빠.
왜?
근데 그거 함으로써 성취감이 느껴져요, 이게.
그런 거 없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 사실.
근데 왜 그렇게 하세요?
근데 그 나중에 yeah, kind of responsibility myself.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아. <laughs>
언제 그 막 카타르시스를 느끼냐면 그렇게 싫어했었는데 이렇게 성장했네라는 내 모습을 볼 때 미칠 것 같아.
네. 네.
그게 희열해. 내가 처음
근데 이건 다 hobby 얘기는, 오빠의 hobby들 얘기하는 거죠.
hobby지, hobby.
전 제 hobby가 제 일이에요. 그래서 저 일에만 그런 성취감을 느끼고 전 쉬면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와.
근데 문제가 뭐냐면 워커홀릭이어서 일만 그래서 계속 하게 돼요. 그게 hobby니까. 요새 느낀 거예요. 저 진짜 저번 주말에 제가 좀 진짜
뭔데? 잠깐만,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우리 로제가 요새 느낀 게 있습니다. 자, 뭐죠?
아니 제가 좀 그러니까 번아웃 아직은 아니 근데 정말 너무 매일매일 일, 그러니까 제가 일을 좋아하니까. 근데 그게 성숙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일을 열심히 하는 거니까. 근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걸 이번 알았어요.
그럼, 그럼.
왜냐면 내가 진짜 좀 셧다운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럼, 그럼.
내가 쉬는 방법을 배워야겠구나. 왜냐면 진짜 이렇게 잘못 가다가는 제가 해야 하는 것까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번아웃 그때 갑자기 언제 올지 모르니까.
그쵸. 근데 조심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저를 책임질 수 있는 건 저밖에 없으니까.
그니까. 와우. 맞아.
그래서 하루를 쉬었어요. 제가 바닷가에 가서 근데 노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온전히. Yeah. Red sunset. Yeah.
그래서 <laughs> 가다가 그러다가 막 자연스럽게 막 어디 지나는데 막 파스타집 유명한 데래요.
그래서 나 F야.
그래서 네.
오, 또 거기 유명한 애가 있었어? 미쳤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걸어 들어갔는데 또 코너 테이블이 있어요.
있어 또?
네.
웨이팅이 없었어?
No, no, no way.
What? What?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정말
사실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지.
저 네, 태어나서 처음 보는 감정 같았어요.
그니까. 맞아.
근데 제가 그때까지는 제가 너무 할 일이 많고 이러니까 진짜 벽을 쌓은 거예요. 시멘트 벽을 쌓아놨었어요. 그래서 그 누구도 그 벽 뒤에 넘어오지 못하게. 왜냐면 넘어오면 제가 너무 많은 감정을 써야 되고, 예, 왜냐면 그거 무너지면 제가 앞으로 할 일을 못하니까.
맞아. 맞아. 이게 보호야. 맞아. 무너지니까.
그래서 다음날 되니까 제가 평소에 여유가 없어서 못 챙기는 것까지 챙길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멋진 여자로.
아, 근데 내가 이 감정을 정확히 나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나는 COVID가 엄청난 나에게 그 모든 벽을 허물어준 시기였어.
네. 아, 정말요?
응. 그래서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우와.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던 거라는 거를 그때 처음 알았어.
아.
그 COVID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막 내가 혼자 어떻게 지낼 때 스트레스가 풀리는지 그런 마인드셋을 갖기가 어려웠을 것 같아. 응.
저 그때 대상포진 걸렸어요.
진짜?
<laughs> 저 그 누구한테도 아직 안 말한 건데 여기서 최초 공개.
아니 대상을 받기도 어려운데 대상 포진이 걸렸어?
하지 마! 진짜 웃겨.
포진이 걸렸어? 와! 근데 그 대상 포진이 사실 진짜 괴로운 건데.
네, 왜 걸렸는지 알아요?
왜?
<laughs> 이러다가 아무도 블랙핑크를 안 찾아주면 어떡하나.
아,
우리가 너무 지금 딱 뭔가 우리를 다시는 안 찾아주면 어떡하나.
올라가야 되는데.
그럼 나는 뭘 하고 살아야지. 이런 고민 속에 저 N이잖아요.
그럼 막 이제 나래를 펼치는구나.
<laughs> 네. 그래서 <laughs> 16살 때부터 지금까지 이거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이 나이에 난 직업을 잃는 사람이 되겠구나.
그래서 어디까지 간 거야 도대체? 인생을 바쳤는데. 커리어가 끝났다. 커리어가 끝났다.
네.
가지고 그 스트레스로 대상포진 걸린 거야?
<laughs>
우와.
웃기죠?
나는 원형 탈모가 왔어. 스트레스 때문에.
아, 진짜요?
최근에, 비교적 최근에. 난 그때가 이제 목이 정말 안 좋을 때였어. 목 상태가. 그래서 나는 또 거기에 빠진 거야. 내가 목소리가 안 나오면 이제 난 뭘 하고서 먹고 살지?
뭐죠?
뭐 MC도 할 수 없어. 방송도 할 수 없어. 그러면은 수화를 재미있게 해볼까?
안 돼, 안 돼. 네.
약간 이런 생각까지 했어. 진짜. 진짜로.
이거를 집에서 운동도 못해. 왜냐면 그게 너무 우울해서. 그래서 무조건 막 밖에다 걸으면서 아, 저 사람들은 행복하겠지? 나는 이런 고민을 갖고 있는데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걸 한 몇 개월 갔어.
아, 네네. 저도 좀 그럴 때가 있었는데 아무도한테 말 안 했는데 우울증 걸린 적 한 번 있어요.
그게 있다니까.
짧게.
어, 있어.
그럴 수 있어요.
맞아. 근데 맞아.
사람이라면 감기 걸리듯이 걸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게 주기적으로 와. 밤이 있어야 낮이 있지. 어둠이 있어야 라이트가 있는 거야.
그쵸. 맞아요. 저희 어쩌다 이렇게 깊은 대화를 했어요. <laughs> 저희 너무 딥해졌죠, 방금.
오늘 딥 토크 좋다.
딥 토크 좋아요. <laughs> 오빠 집에 갈 준비 다 되셨죠? 이제 아이의 다 날아가죠 이제 집에 가서.
아직 배터리 남았어. 원래 보통 내가 한 2시간 정도 촬영하면은 배터리가 닳거든?
네. 네.
근데 약간 오늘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가 충전이 된다고 해야 되나? 하면서 충전이 되는 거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 내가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자전거 충전이 계속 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분명히 내가 탈 때는 자전거에 불빛이 안 들어왔어. 근데 타면서 불빛이 계속 들어와. 막 가지고 내가 더더 빨리 달려. 가지고 막 여기다 콘센트를 연결해.
오빠 진짜 웃기다.
콘센트 연결해서 핸드폰 충전까지 해. 그래서 막 이런 느낌이야, 내가 지금.
나이스.
그러니까 완전 에너지를 내가 받고 있는 거지, 로제한테.
오, 좋아요, 오빠. 제 에너지를 오빠한테 드릴게요, 오늘.
아, 나 오늘 이거 녹화 끝나고 놀러 가야겠다. <laughs>
2차, 2차, 2차 고.
이차고 안 되겠다. 근데 요즘 사실 너무 가수로서 사실 제일 행복한 시간이잖아, 그지?
네.
하고 있는 음악도 잘 되고 어떻게 보면 또 긴장이 될 수 있는 게 그 선공개곡이 이렇게 잘 돼가지고, 그지?
<laughs> 이제 아직까지는 눈 뜨면서 아휴, 다음 곡 잘 내야 된다 이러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아, 근데 내가 찾아보니까 얼마 전에 무슨 스포 하나 했던데, 그지? 라이브에서. 그게 어제야.
어젯밤이에요. 어젯밤 새벽, 어젯밤이에요.
근데 잠깐 들은 음악이 살벌하게 좋던데?
정말요? 살벌하게요?
살벌하게 좋던데, 느낌이? 이거 뭐 거의 뭐 펜트하우스 가겠던데, 이제는. <laughs> 진짜로.
어떤 곡이 좋았어요, 오빠? 집중해서 <laughs> 들었어요? 아, 모를 것 같아.
아, 나 그 내가 세 번째 봤던 그 곡이 너무 좋았거든? 분위기가.
아, 발라드, 피아노에 슬픈 노래. 아, 정말요? 다행이다.
왜 그게 그거야?
그게 다음 싱글이니까. 다행이네요.
그니까. 와우. 뮤 조회수가 3억을 넘겼어?
그랬대요.
도란맨? 도란맨?
그렇네.
야, 3억맨?
<laughs>
와우. 그 중에 몇 번 봤어? 로제는? <laughs> 응.
저 원래 잘 안 보거든요. 저 진짜 많이 봤어요. 이제 그런 거 받으면 나오고 봐야지. 나왔을 때 즐기고 싶으니까 안 보는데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맞아, 맞아.
딱 한 두 번 보고 아, 좋은 거 같으니까 나 이제 다시는 안 볼 거야.
응.
나 나올 때까지 안 볼 거야 하다가 그날 밤에 <laughs> 침대에 누워가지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왜냐면 그거 촬영할 때 진짜 재밌었거든요. 아마 음악 틀면 저 웃고 있는 거 다 들을 거예요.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그 상황이. 제가 첫 싱글 뮤직비디오 촬영하는데 이렇게 해도 되나.
이렇게 해도 되나?
근데 그렇게 잘 나와서 저희 오늘처럼 제가 봤을 때 오늘 조회수 엄청 날 수도 있어요.
맞아.
왜냐면 저희 그냥 재밌게 하고 있잖아요.
그럼. 아, 그럼. 그리고 또 로제에다가 딱 이렇게 해가지고 또 오늘 나왔는데.
그러니까요. 네. 요새는 진심이 통한다는 거.
아, 진통.
사람들은 똑똑해서 네. 진통? <laughs>
아, 진심이 통한다. 아, 죄송합니다. 나 그냥 안 들은 줄 알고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아, 바로 캐치업했네. 캐치했네.
네. 재밌었어요.
나, 아니야.
뭘. <laughs>
그럼 총 몇 곡이야?
저 12곡이에요.
풀 앨범이야?
네!
와, 대박이다. 요즘 풀 앨범 진짜 힘들잖아, 사실 작업하기.
근데 저 진짜 너무 작업을 많이 했어가지고 이번엔 추리는 게 좀 어려웠어요.
그동안.
<gasps> 네.
그러면 거의 한 몇 년간
아니에요. 1년을 거의 매일매일.
작업만 했어?
거의.
그럼 만족도도 좀 높겠다. 사실 이게 다른 스케줄 하다가 만드는 거랑 안 하고 온전히 집중해서 하는 거 완전 다르잖아.
맞아요.
맞아, 맞아.
짬내서 하는 거랑 느낌은 달랐어요.
그게 아예 깊이가 다르니까.
그런 경험을 해본 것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오래도록 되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사실 솔로로 워낙 이제 잘 시작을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그럼 결국에는 어떤 그런 궁극적인 목표가 있어?
근데 저한테는 어쨌든 음악이 제가 좋아했던 음악들은 다 너무 공감이 되면서 위로가 됐던 음악 노래들이었어가지고 사람들이 들었을 때 듣고 공감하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앨범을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도 열심히 그렇게 해서 자신 있게 제 앨범이 이제 나오는데 공감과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음악을 내는 가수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랜 시간. 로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앨범이 나온 게 있어요 지금? 그 피지컬 앨범이?
네, 맞아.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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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짜잔!
어머! LP야?
아니에요. LP처럼 생겼는데 이거 CD.
와우.
이게 커버거든요.
야, 근데 이거 엄청, 어머!
자기가 좋아하는 다 저예요.
이거 뭐야? 다 로제야?
다 저예요.
어머!
아, 이거 한 사진 찍으려고 진짜 엄청 힘들었어요.
이거 어떻게 한 거? 와, 대박이다 이거. 이거 와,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진짜요? 와, 감사해요.
<gasps>
그리고 이렇게 또 빼면은 또 이제 자기가 원하는 커버로 이렇게.
아, 내가 원하는 커버를 할 수가 있는 거야?
네, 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거야?
아니요, 12개예요 지금.
많아요? 오!
이것도 있고요. 아, 저 근데 이번에 좀 자랑하고 싶은 거. 전 이거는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뭐.
아, 아파트가 이렇게 한글로.
오, 한글로!
예, 당연하죠.
어머!
레이블에서 뭐 APT, APT로 할까 했는데 이건 무조건 아파트로 해야 돼서 아파트로 일부러 폰트까지 제가 골라왔어요.
야, 이거 대박이다. 약간 자랑스럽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자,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예, 로지죠. 예, 로지.
네.
지금 절찬리 판매 중이고 지금 전 세계가 로지 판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혹시 어땠어요? 집대성 나왔는데.
아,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저 뭔가 느낌이 근데 이 감이 왔었어요. 대성 오빠도 오랜만에 보고 재밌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걱정 하나도 안 하고 대본도 안 보고 그냥 삼겹살 먹을 마음에 좋은 에너지를 들고 왔더니 너무너무 재밌었고 너무 감사해요.
아이.
집대성 진짜 짱! 완전 추천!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불러주시면 어디든 갑니다. 우리 집대성.
<laughs>
예, 지금까지 로제 로지였습니다.
오빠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아유.
고생하셨습니다.